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10가지. 규칙적인 신체 운동. 규칙적인 신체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인지 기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걷기, 수영, 요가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참여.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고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면 뇌를 자극하고 정서적 웰빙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가족, 친구와 정기적으로 교류하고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수면. 양호한 수면 위생을 우선시하고 충분히 편안한 수면을 보장하면 전반적인 뇌 건강과 인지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명상, 심호흡 운동, 편안한 활동과 같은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구현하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전반적인 웰빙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약물 관리. 처방된 약물 요법을 따르고 적절한 약물 관리를 위해 의료 전문가와 정기적으로 상담하는 것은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. 잠재적으로 증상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하거나 역전시키지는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